안녕하세요. 가인하우징 서범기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정말 저렴한 합법 복층 분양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일단 여기 현장에 대해서 먼저 간략하게 안내 도와드리면 한 개동 4개층 총 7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 현장이고요. 위치는 야당역이 걸어서 한 13분에서 15분 정도 걸리는 거리라고 보시고, 버스 정류장은 한 도보 1, 2분만 나가시면 버스 정류장 이용 가능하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일단 금액적인 메리트가 굉장히 큰데요. 합법 복층임에도 불구하고 3억 초반에 분양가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실입주금도 담보대출로 3천만원 이하의 입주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대략적으로 조금 설명을 도와드리면, 복층에서 아래층 부분은 이제 거실, 주방, 그리고 안방이랑 욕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복층 부분에 이제 세탁실, 그리고 큰 거실, 그리고 방 2개랑 욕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 거실이 2개고요. 욕실 2개, 방 3개로 형성이 되어 있고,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부모님 모시고 사시는 분들, 이제 아래층에 굳이 넓을 필요 없는 분들께 일단 추천을 드리는 현장이고요. 일단은 분양가도 굉장히 저렴하다라는 장점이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한 세대밖에 없으니까 빠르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현관으로 이동해서 세대 꼼꼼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전실부터 안내 도와드리면 신발장은 왼쪽에 키 큰 장으로 총 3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은 하부 띄움, 그리고 테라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맞은편에는 일괄소등 스위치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정면에는 슬라이딩 3연동 중문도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중문 열고 들어가시면 왼쪽에는 거실 주방이 있고요. 오른쪽에는 이제 복층 공간으로 올라가실 수 있는 계단 공간이 있는데, 저는 아래층부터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복층이 굉장히 잘 나와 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합가로 부모님 모시고 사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구조의 타입이라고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거실 전체적인 공간은 한 4, 5인 정도 거주가 가능하시게끔 빠져 있고요. 먼저 바닥은 일반적인 헤링본 강마루로 시공을 해주셨고, 아트 월 같은 경우는 고급스럽게 도장 마감해 주신 wainscoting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소파월 같은 경우는 일반 합판으로 이제 시공을 해주셨는데, 제가 대략적으로 이제 소파월과 아트 월 간의 폭이랑 길이를 조금 책정을 해드리면, 잠시만요. 일단은 소파월 간의 길이는 한 3700 정도라고 보시고요. 아트 월 간의 간격은 대략적으로 한 3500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 예정이고요. 지금 앞에 빌라가 있는데 지금 보이시는 것과 같이 동간 간격이 상당히 넓어요. 그렇다 보니까 개방감 굉장히 좋고 채광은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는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현장 지금 요 타입 말고 조금 더 큰 사이즈의 복층 타입도 있으니까요. 그 부분 참고하고 지금 보시는 타입은 가장 작은 사이즈의 복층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거실 모두 살펴보셨고 이제 주방 살펴보실 텐데, 일단 전체적인 기역자 구조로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일단 정면부터 안내 도와드리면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2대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정면에는 사각 개수대가 있고요. 그 위쪽에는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하이라이트 3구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보이시는 아일랜드 식탁, 이거 식탁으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은데, 한 4인에서 4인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식사가 가능하신 크기라고 보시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화이트 톤의 검은색 상판을 사용한 주방 모두 살펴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트 월 옆쪽에 안방을 안내 도와드릴 텐데, 일단은 제가 봤을 때 거실보다도 안방이 더 크게 잘 빠져있는 모습인데, 먼저 사이즈부터 말씀을 드리면 폭이 한 3700 그리고 깊이가 한 3400 정도 되는 굉장히 큰 사이즈의 안방으로 빠져있는 모습이고요. 천장에는 기본적으로 거실과 동일하게 시스템 에어컨 설치 예정이고, 그리고 안방 안쪽에는 이제 드레스룸 공간이 있는데, 아무래도 부부 옷들은 충분히 보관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한쪽에만 이제 팬트리장이 짜여져 있다 보니까 파우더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벽면에 설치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굳이 필요 없는 분들은 기역자 구조의 팬트리장 하나 더 짜시면은 옷 보관하실 수 있는 수납 공간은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에 있는 부부 욕실 살펴보실 텐데, 일단은 아래층 공간에 욕실이 이거 하나밖에 없다 보니까 약간은 공간이 좀 협소한 게 아쉬운 부분인데요. 그래도 문 닫고 씻으신다고 하시면 충분히 뭐 볼일 보시는 거는 당연히 가능하시고요. 샤워, 간단한 샤워까지도 가능한 정도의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 양변기 있고 세면대, 그 옆쪽으로 샤워기까지 있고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위에는 환기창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아래층 공간의 안방까지 모두 살펴보셨습니다. 이제 복층 공간으로 올라가실 텐데, 먼저 이제 계단 아래쪽 공간 넓지는 않은데 그래도 뭐 청소기라든지 좀 부피 큰 짐들 충분히 보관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계단, 지금 여기 계단 폭 같은 경우는 전혀 높지 않게 어린 아이들 뿐만 아니라 연세 있으신 부모님들도 충분히 오르락 내리락 하실 수 있는 정도의 높이라고 보시고요. 이제 계단 올라가시면은 이제 왼쪽 편에는 이제 방들과 거실이 있고, 오른쪽 편에는 이제 세탁실이 있는데, 저는 오른쪽 세탁실부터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베란다 공간에 이제 세탁기 건조기 배치하시면 되는데, 일단은 크기는 상당히 크다 보니까 안쪽에 세탁기 건조기 두시고 맞은편에 뭐 잔짐들 넣어 놓고 보관하시면 충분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환기창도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고, 여기 샤시는 모두 KCC 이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오셔서 복층 부분의 거실 공간부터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올라와서 지금 보고 계신 공간이 복층에서 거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전체적인 사이즈는 잘 빠져있는 거실인데, 일단 깊이는 한 3400, 그리고 폭은 한 4100 정도 되는 굉장히 큰 사이즈의 복층 거실이라고 보시고요. 에어컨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여기 공간에는 이제 벽걸이 에어컨이나 스탠드 에어컨을 설치를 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먼저 여기 옆쪽 보면은 이제 뭐 청소기나 이제 잔짐들 보관하실 수 있는 팬트리 공간 조그맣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복층 공간 좀 구조를 제가 좀 정확하게 안내 도와드리면, 지금 거실 공간을 기준으로 왼쪽에 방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정면에 욕실이 있고, 그리고 그 옆쪽으로 또 중간방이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먼저 첫 번째 복층의 안방 사이즈 방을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방들은 여기는 굉장히 다 크게 잘 빠져 있는 모습이라서 복층이 일단 더 쓰임새는 있어 보이고요. 일단 크기는 3000에 3600 정도 되는 큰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크게 잘 빠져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여기 가장 좋은 게 층고가 복층에서 가장 높은 부분은 한 2500 정도 되고요. 낮은 부분이 2400 정도 되다 보니까 일단은 모든 공간 층고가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층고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복층에서 이제 메인 욕실 공간 살펴보실 텐데, 일단은 아래층 공간 욕실에 비해서 굉장히 크게 잘 빠져 있는 모습이고요. 안쪽에 골드색 해바라기 수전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옆쪽으로 세면대, 양변기 깔끔하게 시공을 해주셨고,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복층 부분의 욕실 굉장히 크게 잘 빠져 있는 모습이고요. 이제 그 옆쪽에 두 번째 방 안내 도와드릴 텐데, 두 번째 방도 웬만한 중간방 이상 크기로 잘 빠져 있는 모습이고요. 사이즈는 일단은 폭은 2700, 깊이는 한 3200 정도 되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웬만한 가구 3종, 뭐 붙박이장 설치하고 침대 책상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게끔 크게 잘 빠져 있는 모습이고요. 확실히 아래층 공간은 이제 주방, 거실, 안방에 있다 보니까 기본적인 주거 생활을 하시고 복층에서 거의 이제 잠을 침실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굉장히 쓰임새 있는 합법 복층 모두 살펴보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파주시 야당동 3억 초반대 정말 저렴한 분양가의 복층 타입 모두 살펴보셨고요. 여기는 분양가뿐만 아니라 합법 복층이다 보니까 복층 부분 공간도 모두 인정이 돼서 대출 부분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실입주금도 3천만 원 이하로 가능하니까요. 적은 실입주 금액으로 복층, 세대 분리 가능한 복층을 찾으시는 분이 계시면은 여기 현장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신 타입 말고도 뭐 테라스가 있는 복층도 있고요. 조금 더 큰 타입의 복층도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사항은 위에 번호로 문의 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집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